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이제 참외 하우스 모든 준비가 끝나고 참외를 심었는데, 참외 이제 하우스 준비하는 과정과 참외를 심는 거는 너무 바빠서 이제 인력을 사용해서 하다 보니까 영상 촬영을 못 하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식으로 준비가 끝이 났고, 그리고 참외가 어떻게 심겨져 있고, 그리고 겨울에 굉장히 추운데 지금 이 시기부터 참외가 어떻게 키워지고 얼어 죽지 않고 자랄 수 있는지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겨울에는 낮에는 이제 하우스 안에 온도가 그래도 한 삼십 도에서 사십 도는 올라가기 때문에 괜찮은데, 이제 밤에는 이런 식으로 이제 요게 보온 덮개라고 하거든요. 이 보온 덮개가 덮어져서 땅의 지온이 밤에 영하권으로 떨어지더라도 지온은 뭐 칠 도에서 십 도 사이가 계속 유지되게 됩니다. 이렇게 청비닐을 깔고 안에 속비닐, 흰비닐을 깔고 요게 보온 덮개라고 하는데, 이 보온 덮개를 덮어준 다음에 여기에 보이는 이 기계에다가 집게를 집어주고 이런 식으로 하면 기계로 열고 닫을 수가 있거든요. 자, 이제 예전, 예전에는 이런 기계와 보온 덮개가 없어서 집으로 다 일일이 손으로 당기고 밀고를 했다고 하는데, 지금은 이렇게 기계로 모든 걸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아침에 오게 되면 해가 뜨고 하우스 온도가 어느 정도 올라가면 여기에 보시는 컨트롤 박스에 열림과 닫힘이 있는데, 열림을 눌러주면 이런 식으로 기계가 돌아가서 이불이 열리게 됩니다. 자, 이게 모든 하우스에 다 이런 기계가 있고, 겨울에는 이런 식으로 열고 닫고, 아침에 와서 하우스 비닐에 서리가 녹고 안쪽에 온도가 높아지면 열고 닫고를 반복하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아침에 기계를 열게 되면 안에 있던 참외가 이제 해를 보고 이렇게 해가 있을 때 땅에 지온이 올라가서, 그리고 해가 지기 전에, 너 지고 나서는 안 되고 지기 전에 다시 닫아주면 그 지온으로 이제 이불 안에서 버티게 되는데요. 참외는 이런 식으로 한 개 한 개 심어주면 처음 심었을 때는 모종 크기에서 이제 크게 나지 않는데, 이게 이제 조금씩 자라나서 많이 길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십이월이나 일월 초쯤에 자, 여기 보시는 암꽃의 수정액으로 수정을 하게 되고요.
자, 이런 식으로 아침에 왔을 때는 열기를 눌러주면 모든 하우스에 있는 이불이 다 벗겨지게 됩니다. 자, 이제 오후가 돼가지고 이제 해가 구름 때문에 조금 가려졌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 시간이 조금 이른 시간이라도 이제 밤에 지온으로 얘들이 버텨야 되기 때문에 하우스를 이제 닫아줘야 됩니다. 지금 시간은 이제 오후 네 시가 다 됐고요. 자, 문을 닫아줄 때도 똑같이 컨트롤 박스로 닫힘을 누르면 되는데, 자, 닫힐 때는 기계가 반대로 움직여서 닫히게 됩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하우스 안에 있는 작물이 겨울 동안 어떻게 자라나고 나게 되는지를 보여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